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이긴 사람은 공격, 진 사람은 수비를 합니다. 보리하면 수비는 잡을 수 없고 쌀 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. 쌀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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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!
쌀이 잡히면 공격과 수비가 바뀝니다. 반대로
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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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! 쌀!
잡히면 공수가 바뀝니다.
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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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! 쌀! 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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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! 쌀!
보리밥, 보리밥, 보리밥,
보리, 보리밥,
쌀, 쌀밥.
보리밥, 보리밥,
쌀밥,
보리밥,
자, 닭싸움 자세는 원하는 발을 올리고 양손으로 꼭 잡습니다. 손이 떨어지면 탈락. 자, 닭싸움 대결 시작! 야! 이겨!
두 번째 경기 시작! 이겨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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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라!